공업사 대표님, 엘이디 시스템 도입에 필요한 자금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것이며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모든 자료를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최종 결정은 대표님의 선택입니다. 하겠다는 결정만 내려주시면 저희가 책임지고 최상의 조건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기존 열처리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작업이 엘이디는 이십 초에서 일 분으로 단축되어 하루 처리 가능한 차량 수가 증가하고 여러 차량을 동시에 작업, 보험 처리 사고 차량의 수리 기간이 줄어 고객 만족도가 상승하고 재방문 및 소개 고객이 증가, 열 처리 방식 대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에너지 절감. 엘이디는 필요한 부위만 건조, 전체 부스 가동이 필요 없음. 부스 예열 시간 및 에너지 소모 제거, 월 고정비 대폭 감소, 작업 대기 시간을 줄여 생산성을 극대화, 추가 인력 없이 물량 증가에 대응해 인건비 절감, 피로도를 낮추고 숙련 기술자의 이탈을 방지해 기술력을 유지합니다. 엘이디 전용 도료는 얇게 도포해도 완전 건조되어 소모량이 줄고 흘러내림 방지로 재작업률 감소로 인해 재료비와 수리비용이 절감. 브이오씨 배출이 거의 없어 폐기물이 거의 없다. 긴 가사시간 최대 열 시간 이내 건세척 불필요. 소비량 자체가 적고 재작업률 감소로 총 재료비 절감. 폐도료와 슬러지 처리 비용도 줄어들. 일반 클리어에 비해 비용 절감으로 단가 낮아져 수익이 증가한다. 신속수리, 보험사와 공임 협상을 통해 경쟁력을 높이고 무상 렌트 기간을 줄여 협력 관계를 강화한다. 전기차 및 고급차 유치로 높은 공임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을 추진. 부스 가동 횟수 감소로 인해 설비 수명이 늘어나고 고온 부품 교체 주기를 연장시켜 유지 보수 비용을 절감. 전기 배선 및 열원 관련 설비 관리 비용 감소. 환경 친화적 저탄소 프리미엄 도장, 높은 가격 설정 가능. 전기차 및 고급 차량 전용 라인을 마련하여 수익성 높은 시장 확보. 세차 당일 출고와 신속 도장 등 차별화된 서비스로 추가 수익 창출. 탄소 저감 및 에너지 절감 설비 도입 시 보조금과 정책 지원 가능. 친환경 인증으로 저탄소 이미지, 신규 고객 유입 및 신뢰도 상승. 이에스지 점수 개선으로 대기업 및 보험사의 협력 점수 향상. 고온 작업 환경 개선. 작업자 건강 증진, 인력 유지 비용 절감, 이직률 감소, 재교육 비용 최소화. 판금팀과 도장팀 협업 갈등 해소, 작업 지연 최소화, 생산성 극대화. 신속하고 완벽한 수리 서비스, 지역 내 입소문을 통해 강화. 친환경 및 프리미엄 이미지 구축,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 효과 극대화, 재방문율 증가, 고객 신용도 향상. 지금이 바로 엘이디 도장 시스템을 도입할 때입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